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의 걱정거리라는 항원을 응집시켜드리고 싶은 항체가 되고 싶은 유튜버 이민입니다. 오늘은 빅뱅 맵을 좀 다시 깨보려고 해요. 제가 제 유튜브 영상들을 다시 좀 돌려보면서 모니터링 해보니까 진짜 맞더라고요. 13스테이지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. 12-21로 돼 있는 영상들의 첫 부분에 나오는 스테이지를 보니까 13스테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우 너무, 그리고 이 댓글에 누가 또 써주셨더라고요. 13스테이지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버젓이 쓰여 있는데도 제가 제 일 때문에 저 유튜브를 이제 거의 그냥 중단 상태로 놔뒀었는데, 정말 죄송한 마음에 빅뱅 맵을 이제 업데이트도 되었고, 이제 또 영상을 조금씩 녹화를 하고 있으니 이제 빅뱅 맵부터 Nothingness 맵까지, 아니지, 빅뱅 맵부터 이제 IO 마지막 맵까지 좀 쭉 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지 스테이지부터 바로 가자. 자, 여기 이지부터 시작인데 일단 요 새로운 블럭, 자, 이 블럭의 특징, 이게 중앙 부분 있잖아요. 중앙 부분에 있는 저 노란색 원의 공이 닿으면 이렇게 변합니다. 근데 확실하게 파란 색깔이 변하기 전에 이 블록이 닿으면 무조건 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파란색으로 변한 다음에 올라가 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공뿐만 아니라 이런 저거 떨어진 걸 뭐라 불러야 될까요? <laughs> 어찌됐건 <laughs> 저 떨어지는 파란색 저것도 이렇게 블럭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. 자, 세 번째 스테이지. 얘를 부숴놔야 될 것 같죠? 올라가 주시고 딴, 딴 올라가서 쟤네 밟으면 안 될 것 같죠? 위에 떠있는 별을 먹기 위해서. 자, 오는 것부터 딴, 딴 이렇게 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, 표창을 피해서 올라가는 거 확인해 준 뒤 가주시고 내려주시고 활성화되면 가주시고 클리어. 이거는 오른쪽부터 가면은 안 될 것 같고, 아니다, 오른쪽부터 가야 된다. 이거 이쪽으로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서 가준 다음에 왼쪽으로 꺾어서 활성화 시켜주시고 밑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올라가 주시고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활성화 시켜준 뒤 클리어. 오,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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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오케이, 나이스. 뒤로 가줘야 될 것 같죠? 저거를 올려서 별 활성기를 활성화 시켜야 되니까 천천히. 그렇지. 아, 실수했다. 아, 씨. <laughs> 아, 이런 이런 이런. 천천히 천천히 다시. 아우, 너무 빠르다. 세 칸 점프. 그렇지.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지, 세 칸 점프는. 하나하나 이동해줍니다. 헛! 오케이, 그렇지. 블록들 활성화 시켜주시고 이러면 클리어 됐습니다. 이거는 다 밟아주시고, 아, 이런. 밟아주시고 지금, 아, 저거까지 활성화되면 안 돼요. 저거 중앙에 있는 블록까지 활성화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쓰라고 하는 거죠. 멀리 뛰어서 밟아주시고 가주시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주면 클리어. 그 다음 오른쪽으로 쭉 가서 밟아주시고 올라가 주시고 그리고 멀리 뛰어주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. 우, 겨우 깼다. 타이밍을 못 맞췄어. 자, 그리고 이 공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있어도 얘가 변하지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론 방금 전 스테이지에서는 별을 먹기 위해서 그 공을 다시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. 잠깐만, 살짝 잘못한 것 같은데. 아니다, 할 수 있다 이거. 꿍 하고 그렇지. 이 스테이지 11번째 스테이지인데, 이거 제가 이게 어떻게 깨는지 도통 방법을 모르겠어서 이걸 예전 영상 찍을 땐 스킵했는데, 자, 봤죠? 여기에 있었던 블록을 제가 방금 미리 없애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댓글에 어떤 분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 블록을 미리 없애고 클리어를 시도를 하면 된다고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방금 깼습니다. 미리 없애주시고 갈 때 이동, 그렇지. 좀 멀리 뛰어서 가시 안 찔리게 조심해 주시고 활성화 시켜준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요. 지금! 그렇지. 나이스. 자, 12번째 스테이지. 이것도 영상에 포함이 안 돼 있었어요. 예전 영상이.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여기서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잘못했다. 여기서 밟아주시고, 왜냐면 저 동그란 블록, 이 새로 나온 블록을 일단 활성화를 시키고 이게 하강 블록을 밟아주셔야지 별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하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. 내려주시고 저거 저기까지만 가주셔야 돼요. 잠깐만. 잘못했다. <laughs> 순간적으로 실수한 줄 알고. 자, 다시 빠르게 갈게요. 내려주시고 가주시고 다시 돌아가 주시고. 잠깐만. 실수했다. 실수했다. 다시. 이런. <clears throat> 아, 지금 내리면 안 된대. 아, 계속 실수하네. 습관적으로 저걸 밟아요, 사람이. 아이, 참말로. 자, 다시 한번. 빵. 그렇지. 그렇지. 쭉 가주시고 밟으면 안 됩니다. 점프. 이러면 클리어. 그렇지. 자, 13번째 스테이지. 일단 밑으로 가줘야 될 것 같죠. 다행히 안 죽었네요. 빰. 밑으로. 아, 잘못했다. 아, 저 점프 이용해서 바로 갔어야 되는 건데. 자, 빠르게 할게요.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동하고 내려가고. 또 실수했다. 내려가고 왼쪽으로 이동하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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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여기서 이렇게. 그렇지. 밑에 블록 활성화 안 되게 일단은 위에부터 이렇게 눌러주시고, 왜냐면 이 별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레이저를 막아줘야죠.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다시 한번 딱 끝. 이거는 일단 이 블록들부터 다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. 그렇지. 왜냐면 전기를 풀었을 때 저 레이저가 길을 막기 때문에. 그렇지. 끝.
이거는 미리 먹고 타이밍. 딴, 딴, 딴. 지금 그렇지. 별 활성화 시켜주시고 내려가 주시고 그렇지. 위로 클리어. 객 가주시고. 시원시원하죠? 아, 시원시원은 개불. <laughs> 자, 다시 빰, 빰, 빰. 저 활성화 시켜주시고 이동해주시고 바로 이동. 그렇지. 그리고 내려주고 딴, 딴, 딴. 중간에 표창 조심해주시고 클리어. 객. 쉬었다가 그렇지. 지금 그렇지. 오른쪽으로. 오, 아, <laughs> 이게 죽네. 천천히 내려가고 기다려요. 여기서 왼쪽부터 가야 돼요. 딴. 아, 아씨, 실수했다. 이거 먹고 나서 바로 저 순간이동기 탔어야 되는데. 다시 왼쪽으로 딴, 딴. 그렇지. 딴. 나이스. 한 번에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고, 얘 먼저 밟아야 되는데, 아, 실수했다. <clears throat> 쭉 이동해 주시고 밟고 기다려요. 파란 레이저를 쭉쭉쭉 이어지게끔 만들어주고 클리어.
일단은 활성화 시켜주시고 저 타이밍 잘 봐야 돼요. 깜빡깜빡거리는 블록. 그렇지. 헛. 타주시고 점프, 점프. 이러면 클리어. 올려주시고 밟아주시고 이러면 다 활성화가 돼. 올라가. 그렇지. 그러면 헛! 딱! <laughs> 이런. 저거 밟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죠? 밟고, 그렇지. 위로. 천천히. 오른쪽부터 먼저 갈게요. 이렇게 가둬주시고 다시 왼쪽으로 이동. 클리어. 그렇지. 자, 이렇게 BIG Bang 스테이지를 이지 난이도를 다 깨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민이었습니다.